예, 할렐루야. 오늘 십일월 육일 금요일 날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데살로니가 사 장 살펴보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 어제 말씀이었죠. 어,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무엇보다도 재림을 앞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 그 삶에 대한, 어, 명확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당시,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살고 있는 곳은요, 그리스와 로마, 어, 헬라의 그러한 세계가 지배적이었기 때문에, 에, 타락한 문화 속에서 그들은 살고 있었죠. 그러나 그들은, 어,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교회 안에, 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들에게 어떻게 온전한 구별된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들을 말씀으로 권면해 주었습니다. 특별히 적인 타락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 어, 성령님을 의지해야만 온전히 살아갈 수 있다. 그러면서 형제의 사랑을 강조하면서 조용히 자기 일을 하라. 어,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의 직분들, 어, 우리가 정말 이 책임을 다하고 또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어, 노동을 통해서 벌어진 소득을, 어, 즐겨하라. 이런 말씀들을 주시고 또 외인들에게 단정히 행하라. 불신자들을 향한, 어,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늘 빛과 소금의 모습을 통해서 돌아봐야 된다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서 어, 어제는 재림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삶에 대해서 주셨는데 오늘은 어, 재림과 성도들의 부활에 대한 그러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재림 신앙은요, 어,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있을 때 굉장한 능력의 믿음으로 이렇게 서게 하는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성도들이 환난을 당했다, 믿음으로 굳건히 지켜나갈 때 종말론적인 그러한 어, 신앙을 가지고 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 어려움을 헤쳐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죠. 바울이 유대인들의 극심한 박해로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야만 했었는데 바울이 이들에게 종말 교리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쳐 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재림 때 살고 있는 성도들이 영생에 대한 오해들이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미 죽은 교인들, 그 교인들이 장차 재림이 되면 이렇게 천국 갈 수 있을까? 영생을 그들도 얻을 수 있을까? 이러한 오해, 이런 의심 때문에 죽은 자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슬퍼하는 이러한 현상들이 그 당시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명확하게 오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과연 먼저 죽은 자들은 어떻게 부활을 맞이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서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이 자는 자들, 어, 여러분 이건 죽은 자들이죠. 미리 먼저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 그런데 이, 이 죽음을 잠을 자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참 아, 멋진 표현인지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보통 죽음을 두렵고 흉측한 것으로 생각을 하죠. 죽음을 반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한번 죽음, 죽는 것은 이미 정해진 것입니다. 누구도 피해가지 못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을 잠을 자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우리가 영혼이 무의식적인 반응을 통해서 중간 상태를 거쳐서 어, 새롭게 거듭나 태어나는 거죠. 여러분, 어, 피곤한 잠, 피곤할 때 깊은 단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그 느낌, 여러분 어떤 느낌입니까? 괴롭고 어떤 마음이 힘든 느낌입니까? 아니죠. 굉장히 상쾌하면서 마음이 가벼운, 어, 그 단잠을 통해서 완전히 어떤 새로운 세계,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는 이러한 마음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이 죽음이라는 것을 통과했을 때 어, 이렇게 영원한 천국에 다시 부활하는 이 마음, 분명히 모든 이 땅에서의 고난의 이 고생의 흔적들, 피곤함들, 여러 가지 육체의 연약함들이 다 말끔히 해소되는, 여러분 이곳이 바로 천국에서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톨스토이가 너무나 멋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출생할 때 그대는 울었으나 주위의 많은 사람들은 기뻐했을 것이고, 그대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많은 사람들은 슬피 울 것이나 그대는 미소를 띄우리라. 참 의미 있는 얘기예요. 어, 우리가 태어날 땐 울죠. 그런 주위 사람들은 정말 아기가 탄생했다고 기뻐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는 물론 믿는 자는 아니지만 세상 사람들이 슬퍼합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미소를 띄울 것이다. 왜 그렇죠? 어, 죽음 이후에 영원한 영생, 천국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바라보게 되니까 아, 바로 어, 웃을 수 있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죽은 자가 갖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죽은 성도들, 죽은 자로 인해서 지나치게 슬퍼하거나 깊은 시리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아, 여러분 분명히 죽음 앞을 어, 지나치는 것은 어떠한 인간적인 이별 때문에 우리가 잠시 마음의 안타까움이 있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천국, 어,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렇죠? 여러분 영원한 천국, 어, 이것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어, 정말 어, 그 좋은 곳으로 우리가 가게 된 것을 어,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죠. 십삼 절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여러분 어, 분명히 소망 없는 다른 이, 세상 사람들은요, 어, 죽음이 영원히 단절된 것으로 생각하죠. 죽음은 영원히 끝이다. 이렇기 때문에 슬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그러한 슬픔, 음, 그런 사랑하는 가족들이 떠나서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슬픔, 그렇기 때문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죠. 그러나 반면에 크리스찬들은 어떻습니까? 죽음 이후에 영광된 부활, 어, 정말 이것을 우리는 소망하고 기대하기 때문에 그 죽음 이후의 날들까지도 우리는 기쁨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자신이 정말 죽음에 대한 부분을 어, 너무 멀리만 생각하지 말고 항상 우리 자신은 언젠가는 어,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어, 갈 때는 순서가 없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여러분 죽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래서 죽을 준비를 우리는 항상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준비를 잘하는 사람은요, 이 땅에서 참 의미 있는 보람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막연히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사는 사람과 어, 시한부 인생, 어, 내가 어, 정말 일 년밖에 살 수 없다, 뭐 육 개월밖에 살 수 없다. 그랬을 때 그 시간에 대한 애착심, 시간을 잘 사용하는 것, 의미 있게 사용하는 것, 시간을 아끼는 것, 벌써 어, 태도가 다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이미 사실은 어, 우리 인생은 시한부 인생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길게 살아도 백 년을 넘기지 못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아, 이 땅을 떠나는, 본향을 향하는 그러한 어, 나그네의 삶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의 모습이 돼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그러죠? 모든 그 부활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그 근거, 그 이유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부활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그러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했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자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근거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부활, 내 부활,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 그러죠. 여러분, 열매의 특징은 어, 첫 열매, 그러니까 하나의 열매만 절대 나무는 내놓지 않습니다. 하나의 열매가 났다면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주렁주렁 어떤 열매가 연이어서 나는 것이지, 하나의 열매만 덩그러니 나는 나무는 없습니다. 이 의미는 바로 대표 되시는 예수님이 첫 열매로 부활했듯이 그 믿음을 믿는 모든 자는 예수 안에서 함께 이렇게 주렁주렁 두 번째, 세 번째 부활로 여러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죽음 이후에 우리는 영생의 부활을 갖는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죠. 그러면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 살아남아 있는 자 할 때 약간 오해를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치 주님의 재림이 바울의 생애 중에서 실현되는 것처럼, 혹은 바울 일행이 주님의 재림의 시기를 알고 있는 것 같은 이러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십오 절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요, 아, 내일 주님의 재림이 될 수도 있다라는 아, 이러한 갈망 속에서 어, 지금 이렇게 말씀을 기록한 것이지, 뭐 때를 안다든지 에, 바울 어, 생에 살아있을 때 이렇게 살아남은 자, 아, 뭐 이렇게 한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종말적인 이 신앙은요, 우리가 아, 주 예수의 속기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 그러한 고백처럼 어, 내일 올 수도 있고 어, 이것이 뭐 십 년이 백 년이 뭐 언제 올지 모르지만 늘 재림을 준비하는 열망, 아, 이러한 준비하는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아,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예, 정말 이 땅에서 어, 제대로 된 삶을 살죠. 어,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종말을 눈앞에 항상 둔 자는요, 항상 그 삶이 조금 더, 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으로 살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아, 재림, 아, 종말, 아, 이것을 머리에 염두에 두면서 언제든지 우리 주님은 오-, 오신다 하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렇죠? 하늘로부터 이러한 소리가 강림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결코, 그러니까 죽음은, 어, 예수님과의 관계를 결코, 어, 떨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어, 분리시킬 수가 없다는 것이죠. 반드시 휴거를, 어, 먼저 죽은 자들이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어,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먼저 이렇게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가 휴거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중에서 우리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과 항상 함께 있다. 여러분, 사실 인생의 최고의 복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 아닐까요? 우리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중심 주제입니다. 바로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성경의 흐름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임재와 동행을 쭉 보여주셨습니다.
아, 예전에는 자연의 현상을 통해서 불로서 어떤 천둥, 번개, 자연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시다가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해서 어, 이제 약속의 말씀을 친히 주셨죠. 어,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다가 또 선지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시키기도 하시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이제 성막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셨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광야에서 성막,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이 성막이 성전이 됩니다. 아, 그래서 성전을 바로 솔로몬을 통해서 이렇게 성전을 주셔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나타내시다가 이 성전이 타락하게 되죠. 하나님의 어떤 예배의 본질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져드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을 완전히 깨끗게 하시고 바로 내가 성전을 짓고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즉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나타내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부활 승천하셨더니 이제는 성령께서 내려오셨습니다. 바로 그 성령께서 내려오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그러한 상징이 나타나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성령께서 우리 육신에 거하셔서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된 겁니다. 아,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쭉 임마누엘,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쭉 제가 아, 열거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한 획으로 쭉 이렇게 모든 것이 흘러서 완성되는 것. 그래서 결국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우리 주변에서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면서 나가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의 복이라 그랬죠. 요셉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정말 형의 노예로 팔렸지만 그는 정말 인생의 가장 밑바닥처럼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을 형통케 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가장 유일한 인생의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함께하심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가 영화로운 몸으로 천국에 들어갈 때, 그곳은 정말 고통도 없고 더 이상 슬픔도 없고 우리에게는 어떤 죄의 세력이 작용하지 아니하는 오직 능력과 기쁨만이 있는 곳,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곳. 여러분, 이곳이 바로 천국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항상 우리 주님과 온전한 몸으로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팔 절 결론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이러한 말로 위로하라. 이게 뭡니까? 이러한 말은 주님의 재림, 죽은 그리스도의 부활, 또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휴거, 뭐 이러한 어, 모든 일들, 이러한 말로 어, 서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 서로 위로하라는 말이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믿음을 시너지 효과라 그러죠. 주고받을 때, 피드백 될 때 여러분 성령은 더욱더 충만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만의 신앙으로 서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나 혼자만 어떤 신앙의 충만, 성령의 충만, 말씀의 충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서로를 세울 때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내가 정말 이렇게 은혜의 충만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그것을 가르치든지 간증하든지 전할 때요, 내가 더욱더 놀라운 그 상상치 못했던 또 은혜의 충만함이 더 돌아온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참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어, 내가 나눠주는 것 같고 내가 그런데요, 오히려 내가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더 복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 귀히 여겨진다는 사실입니다. 어, 세상의 논리는요, 이렇게 나눠주고 뭔가를 이렇게 가르치면 내 것이 이렇게 피곤하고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원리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어, 나누고 어, 이렇게 가르칠 때 더 성령이 충만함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자를 세워봐야 합니다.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를 세워봐야만 이걸 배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가 가르치고 제자를 섬기고 영혼들을 섬겨볼 때 그때서 비로소 배워지는 것이 여러분 제자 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장에서 정말 영혼들을 직접 이렇게 섬겨보고 어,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상치 않았던, 어, 생각지 않았던 높은 그런 하나님의 믿음의 경지에 이르고 또 그 하나님의 축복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 것, 어, 이것이 바로 어, 영적인 원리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하면 죽음의 슬픔을 이기는 재림과 부활 소망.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어, 종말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 특별히 요즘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어, 많은 그런 징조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때는 어, 그 일시는 알지 못하지만 여러 가지 징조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 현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재림과 종말을 준비하면서 어, 살아가야 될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다시 보이게 되고 내 마음가짐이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하면서 오늘 금요일 날짜입니다. 오늘은 우리 목장 모임이 어, 토요 중보기도로 인해서 어, 쉬는 날이죠. 여러분 어, 중보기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미국이 또 대선을 통해서 안정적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섭리가 뽑힌 지도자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끝까지 여러분 기도하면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또 코로나 사태 회복을 위해서 본교회가 이제 대면 예배를 우리 셋째 주일부터 시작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